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하다.
요즘에는 잊을만 하면 오시고 잊을만 하면 오시고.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받은 물건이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땐 잘 모르시겠죠? 바로 이거예요. 목견인기. 목견인기라고 하는데 제가 컴퓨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파서 이게 거북목에도 좋고 스트레칭하는 데도 되게 좋다고 해서 신청을 했는데 제가 선정되었어요. 그래서 이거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에다가 이제 얼굴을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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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달랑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문고리가 있어야 해요. 짧은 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긴 거는 굳이 지금 저희 집 문에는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하다.
여기도 있.
응, 여기 앉아.
여기 구석에
응. 여기? 여기?
어.
여기? 뭐 먹지 오늘은? 돼지갈비 정식 먹을래.
아, 돼지갈비 정식?
어. 아니야? 맛있겠다. 어.
요즘에는 잊을만 하면 오시고 잊을만 하면 오시고.
잊을만 하면 여기가 생각나지.
<laughs> 맛있게 드셔요.
네.
자,
아, 가지 너무 사랑해요. 여기 가지 맛집.
음.
진짜 내가 잊을만 하면 나타나나 봐.
그래도 여기 손님 많이 오실 텐데 알아봐서 신기하다.
응. 아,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나 술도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속이 부르네.
네. 사장님 여기 국 안 나와요?
국 드릴까요?
네.
네, 두 분 다 드려?
네.
네. 국물 찌개가 있으면 국물을 안 드리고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시면 드리고.
간장.
아우 아파.
아, 우리 어제 술 먹은 거 아셨나 봐. 우와.
요 숟가락에.
감동. 아니, 걸어가자. 걸어가자.
그럼 아니야. 여기 을지로 같이.
사장님 저희 이거 조금만 더 주세요. 음, 너무 맛있잖아. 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밥을? 감사합니다. 맥주 먹으면
응, 소주 먹으면 속이 안 불편한데 맥주 먹으면 속 불편해.
내가?
응.
또 있나?
어, 있는데?
그럼 절로 가자.
우리 절로 건넜었잖아.
망우삼림.
망우삼림?
아.
왜 이름이 그래? 몰라?
그 기억을 잃는 숲이라고 해야 되나? 아, 지금 녹- 녹음하고 있는 거야?
응.
가면 써 있을 건데.
아, 그래?
아.
가봐야겠다. 문 닫으면 여기다가 필름만 넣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거 스탠바이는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놀이층 기본으로 해주시고요.
나쁜 기억을 잊게 해주는 망각의 숲? 절대 카메라를 떨어뜨리지 않을 것이야. 네. 네. 어. 여기도 있네.
응.
여기도 있다. 어, 여기 좋은데? 어, 여기 핸드폰이 있네?
응.
놓고 간 건가? 여기 일단 맡아놓자.
여기?
응, 내 가방 여기다 놔.
내가 왔습니다.
불러야 돼요.
에디오피아 하루 내추럴.
아이스.
아이스 얼음만이 물 조금.
어, 여기 드립이라서. 에디오피아 하루 내추럴 아이스로 한 잔이랑요. 콜롬비아 라고nem비아로 아이스.
칠천 원짜리 집에 갔는데 만 이천 원. 모자 같은 거 쓰고. 그게 되게 아니 힙합이라고. 힙합. 어, 그런 게 잘 어울리잖아. 그래서 나 이때까지 한번 넘어가가지고 진짜 구한 거야. 그래서 그, 그래서 내가 그 대학교 때 만났던 사람한테 근데 네가 말했잖아 처음에 이제야 이런 기다리는 알겠어? 헛소리 하지 말고.
이게 더 맛있어요.
근데 그 남 뭘
추첨이 나한테 올리면 돼?
그럼요. 아, 너무 너무 개모델이야.
표정이 좋다.
어, 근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음.
근데 아직 나는 드립에는 좀 아쉬워.
음. 아.
드립을 몰라서 내가 맛을 몰라서 아쉬운 거야.
그런데 깔끔하지 않아? 에스프레소에서 아메리카노 먹는 것보다?
그런가?
응.
맹물 마시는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조금 연해졌어.
아, 그런 거야?
응. 안부 좀만 죽이면 더 뭐 괜찮을 것 같아. 어두운 부분을 더 어둡게.
아, 싫어. <laughs> 블랙에도 색깔이 있다고. 각자의 취향을 존중해주자.
<laughs>
이런 데가 필름 사진 찍기 좋은 곳 아닌가?
필름 찍어볼래?
아니? <laughs> 필름에 관심 no 관심. 이게 흑백이라고?
응. 응. 근데 이제 이걸로 인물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이거 몇, 회, 몇 개야? 몇 장이야?
서른여섯 장.
서른여섯 장에 지금 칠천육백 원이야. 칠천육백 원.
사 년 전 가격이야.
너무 비싼데.
이거 지금 만 이천 원이 넘어.
이거 만 이천 원이 넘는다고? 여러분, 필름은 하지 마세요. <laughs> 디에스엘알이 짱입니다.
그 미러리스야.
아, 이게 미러리스야, 그러면?
응.
미러리스 하세요, 여러분. 너무 잘생겼다. 우리 먼지.
잘 나왔네.
우리 먼지. 우리 먼지 너무 잘생겼지? 필름을 꺼낸다. 보라색 필름이야? 어, 어, 필름이 없네요, 안에. 오, 이런 건 누가 알려주셨나요?
사진 할 때 배웠죠?
이렇게 넣는 거래.
예쁘지?
응. 아, 현실로 돌아갑시다. 진짜 현실로 돌아온 기분이야.
이 소리가 끼 끼.
이런 게 있구나.
눈, 눈꽃, 눈꽃 육회.
눈꽃
치즈 있네요. 치즈 깔고.
짠!
원래 왼손잡이. 뭉티기 먹어야 되는데, 뭉티기. 여기는 뭉티기 없더라고.
약간 품절처럼 맨날 해서 맨날 못 먹어봤어.
아, 마늘장아찌 넘어갈 뻔했다.
<laughs> 자, 어, 서이문.
일로 가면 돼.
근데 어, 먹고 싶어. <laughs> 뜨겁지?
응.
그래서 이렇게 종이컵 두 개로 이렇게 딱 해와야 돼.
응. 응. 이거 이거
주먹밥인가? 응?
생긴 게 기대 이하거든?
응.
근데 맛이 기대 이상이야. <laughs>
잡채가 회색인데 맛있어.
응.
나 해장하나 봐.
아니야?
마지막 김밥.
진짜 오천 원도 안 되는 이 행복이야.
음.
역시 이체.
회색 잡채. 매콤하고 뭔가 맛있어. 음. 내가 어묵 중에 제일 좋아하는 어묵이 넓적 어묵.
그래?
음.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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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음. 음. 근데 이게 스트레스 풀리지 않아? 아, 야, 아. 엑스페지. <laughs> 갑자기. 난 요게 마지막. 코가 찡찡찡찡.
어? 포장.
포장이요.
네, 포장!
얼마예요?
이만 사천 원이요.
네.
하나. 이거 하나. 제가 해드릴게.